자, 코이치는 이미 사진이 정해져 있습니다. 얘입니다.
키키키키키키키키윽. 기역 키읔 기역어 키읔 기역 키읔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. 쌍기역 꺼꺼꺼 기역어 키읔 기역 사키윽.
<laughs> 아, 자, 다음 자기가 등록되고 싶다 손. 자기가 등록되고 싶다 손. 어, 이거 컨텐츠 괜찮은 것 같아. 인정? 이 컨텐츠 좋은 것 같아. 시청자 이름으로 해가지고 <laughs> 게임하는 거. 어, 존나 괜찮은 것 같아.
키키키키윽.
됐어. 자, 생일 얘기해봐. 생일 언제야?
小生上都金丝惊开。
저 만들 때 이름은 이런 쓸모없는 투틸레이어.
육백이십이.
아, 그거 글자가 다섯 글자밖에 안 돼. 그냥 투틴레이어로 지어야 돼.
사글자만 됐잖아 포장.
아, 네 글자밖에 안 돼?
네 글자.
아, 네 글자.
돌격맹장. 잘못해서 푸틴레이어라고 적는 거 아닌가요?
어, 그럼 푸틴레이라고 만들자.
키키윽.
푸틴레이. <laughs> 푸틴레이 괜찮네. 스탯 뭘로 해줘?
키키키윽.
원하는 스탯 있을 거 아니야.
투틴 푸틴.
빨리 얘기해봐. 어, 투틴 푸틴 존나 좋은데? 스탯 얘기해봐. 어떤 식으로 해줘?
투틴 푸틴 기역.
오케이.
그럼 지장으로 만들죠. 라스투틴. 통솔 지력 무력. 선봉장으로도 됨. 점점점. 라스투틴은 좀
<laughs> 라스투틴! 씨발 존나 좋은데 라스투틴.
지장으로 만들자.
라스투틴 개 좋은데? 야, 씨발 라스투틴 만들어야겠다. <laughs> 존나 괜찮네 라스투틴.
키키키키키키윽.
사진, 사진 뭘로 해줘? 라스, 라스투틴 지리네 씨발.
아주 좋소.
<laughs> 라스투틴이래. 이런 개지리네 씨발. 어,
어있다 팔.
팔 번 해달라고?